1289번 두 2차 정사각 행렬 A와 B에 대하여 다음 식이 만족할 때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행렬이 다음과 같고 AD 마이너스 BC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일단은 뭐뭐 일대에서 끊어서 생각을 해보면 요 두 식을 이용을 할 겁니다. 이용할 건데 그 중에서 A, B를 곱했던 것이 영행렬이다 라는 것을 이용을 할 건데요. 먼저 요 얘를 1번식이라고 할게요. 요 1번식에다가 양쪽에다가 a를 곱할 건데요. 오른쪽에다가 a를 곱할 겁니다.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ab는 2, a2인데 a가 똑같은 거죠. 요 부분이 0이 되는 거라 a제곱은 2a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요번에는 오른쪽에다가 b를 곱할 거예요. 오른쪽에다 b를 곱하면 a, b 마이너스 b의 제곱은 2b가 되고, 그러면은 얘가 0이니까 b제곱이 마이너스 2b와 같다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럼 요 두 식 가지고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을 할 건데요. 얘를 2번식이라고 하고요. 얘를 3번식이라고 할게요. 2번식에다가 a를 곱해서 a 세제곱을 만들겠습니다. A 세제곱 2의 제곱이고요. A 제곱은 아까 2a랑 같은 거라 4a로 차수가 낮아집니다. 그리고 b의 세제곱도 똑같은 방법으로 마이너스 여기다가 3번식에다가 b를 곱하는 거예요. 2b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2의 b제곱은 아까 마이너스 2b와 같고 얘는 4b랑 같은 거네요. 그래서 주어진 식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의 행렬은요, 4a 마이너스 4b와 같고 그래서 4로 묶으면 a 마이너스 b가 됩니다. 근데 이 a 마이너스 b가 문제에서 2, 2랑 똑같다라고 했죠? 그러면 그거는 8, 2와 같다라는 얘기고, 2는 단위행렬이니까 8에다가 1, 0, 0, 1 이렇게 곱해주면 8, 0, 0, 8이 되고, AD 마이너스 BC, AD 64 마이너스 0, 그러니까 64가 정답이 되겠네요. 객관식 5번이 정답이 됩니다.